네, 안녕하세요. 오늘 리뷰할 제품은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 디럭스 크로미아입니다. 네, 이번 제품도 제가 지인분께 나눔받은 제품인데요. 먼저 리뷰하기 전에 감사 인사 전해드리겠습니다. 네, 이 제품은 트랜스포머 2편인 패자의 역습 라인업 제품이고요. 이 캐릭터는 오토봇의 크로미아라는 그 알씨와 크로미아, 엘리타원 같은 그런 오토바이 자매 3명 중에 1명인 멤버입니다. 아까 말했다시피 vehicle 모드가 오토바이예요. 제가 오토바이 vehicle인 거는 정말 처음 만져보는데 되게 매력적인 제품이었어요. 이렇게 또 지인분이 박스로까지 보관을 엄청 잘해주셔서 이렇게 박스도 남아있습니다. 박스 구성을 보면 이렇게 능력치도 있고 캐릭터에 관한 설명이 있는데요. 이건 알아서 읽어보세요. 이렇게 부속템이 있고 설명서도 안에 들어있습니다. 영화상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과연 얼굴은 어떨지 리뷰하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이례적으로 제가 vehicle에서 로봇이 아니라 로봇에서 vehicle 모드로 리뷰를 해볼까 해요. 제가 처음 갖는 오토바이 vehicle이기도 하고 색다른 조형이다 보니까 오늘은 좀 색다른 방법으로 리뷰를 해볼까 합니다. 보시다시피 전체적인 로봇 모드 형태가 오토바이를 펼쳐놓은 느낌이 강해요. 또 구조상 바퀴가 발이다 보니까 이렇게 파츠의 도움이 없으면 혼자서 설 수가 없습니다. 이 파츠는 이렇게 지지대 역할도 하지만 원래는 여기 왼팔에 꽂아서, 아, 오른팔이구나. 오른팔에 꽂아서 무기 역할도 할 수 있는 파츠예요. 뭔가 생긴 게 약간 총처럼 생겼죠. 네, 쓸 수 있습니다. 무기로. 보통은 그냥 설 수 없으니까 이렇게 지지대로만 놓고 무기는 요걸로 충분합니다. 네, 얼굴 조형을 보면 뭔가 아까 박스에서 봤던 캐릭터 얼굴과 뭔가 비슷하죠? 나름 잘 뽑아놨습니다. 영화상의 얼굴은 이렇게 생겼는데요. 조금 다르네요. 여기 그늘이 져서 그런데 되게 여기 색깔이랑 도색 같은 거는 되게 엄청 잘한 것 같습니다. 표현이 잘 됐어요. 로봇 모드의 구성을 보면 여기 뒷바퀴 부분이 발이 됩니다. 발이 되고 여기 앞바퀴는 위에 그냥 몸통 조형으로 들어있고 오른팔 왼팔이 있는데요. 팔은 이렇게 가동률이 은근히 좋습니다. 여기 어깨 파츠 때문에 간섭이 있어서 요 이상은 안 되지만 이렇게 접히고 하는 움직이는 게 가능합니다. 손도 나름 이렇게 있는데 손 구분이라도 돼 있으니까 통짜인 것보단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왼팔은 오토바이 몸통이었는데 거의 무기 파츠와 팔이 같이 되는 그런 조형입니다. 이렇게 팔을 접으면서 여기 관절이 이렇게 움직이는 구조로 되어 있고요. 여기 뒤에 보면 버튼이 있는데요. 요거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총알이 날아가는 시스템으로 되어 있어요. 확실히 날씬하고 날렵하게 생겨서 오토바이 이미지랑 아주 딱 맞는 로봇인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오늘은 로봇 모드에서 vehicle 모드로 한번 변신해 보겠습니다. 먼저 뒷바퀴를 이렇게 내리고요. 몸통이 아니라 의자 부분을 이렇게 떼어줍니다. 그 다음에 상체 부분을 딱 반 가르면 이렇게 되는데요. 머리는 집어넣어주고 이렇게 돌려서 접어줍니다. 접고 말아서 넣고 여기도 이렇게 접고 밀어 넣어줍니다. 밀어 넣어서 여기 아까 몸통을 합쳤던 것처럼 여기서는 여기를 합쳐줍니다. 그리고 이 바퀴는 내려주고 하기 전에 여기를 접은 다음에 몸통을 넣어줘야 돼요. 사실 이 몸통 결합하기 전에 요걸 먼저 넣어주면 편해요. 올리고 여기 보면 여기 홈이 있는데요. 여기 조인트 부분이랑 합쳐줍니다. 이렇게 합쳐주고 다시 여기 몸통이었던 부분을 딱 붙여줍니다. 그러고 나서 의자는 내려주고요. 이 팔은 직각으로 이렇게 넣어줍니다. 그 다음에 여기 이렇게 결합이 되도록 딱 접어주면 되고요. 부분은 이렇게 올려서 접어주고 여기 헤드라이트 부분은 이렇게 뒤로 돌린 다음에 손잡이를 맞춰줍니다.
여기를 내려주고 이렇게 하면 바로 오토바이가 완성이 돼요. 네, 크로미아 vehicle mode 빠르게 해봤는데요. 변신 난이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좀 오토바이라는 조형이 생소해서 어렵겠다 싶었는데 엄청 간단한 조형이었어요. 그리고 또 오토바이다 보니까 이렇게 두면 지지가 안 되겠죠? 그럴 때 필요한 게 여기 밑에 부분에 또 다른 기능이 있는데요. 이렇게 내려주고 이걸 이렇게 펴주면 이렇게 세울 수 있습니다. 이렇게만 둬도 뭔가 오토바이 모형 같은, 다이캐스트 오토바이 모형 같은 그런 느낌이 나고요. 진짜 이 트랜스포머 제품은 vehicle mode가 멋있어서 이렇게 자동차나 오토바이를 그냥 전시하듯이 해놔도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거 이렇게 하지 않아도 아까처럼 로봇 모드 때처럼 이렇게 파츠를 통해서 서게 할 수도 있어요. 그냥 이렇게 고정하면 이번 이 부분을 여기 고정해서 이렇게 고정해서 전시할 수도 있고요. 근데 이건 멋이 없으니까 이렇게 떼서 이 부분을 빼서 이렇게 두는 게 오히려 오토바이의 모습을 더 멋지게 살릴 수 있다고 생각해요. 또 이 파츠를 또 여기 등에다가 끼울 수 있어요. 끼워서 보관하거나 이렇게 들고 다니는 기능인데, 제가 이거를 어떻게 끼우는지 까먹었어요. 설명서를 봐야 되는데 여기 있는 홈 부분에 이걸 맞춰서 넣는 거였어요. 그러면 이런 식으로 되거든요. 근데 이 파츠는 따로 그냥 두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오토바이는 양쪽 다 도색 까진 것도 없고 미스된 것도 없이 엄청 잘 만들었어요. 의자 부분에는 오토봇 마크도 있고요. 여기 사이버트론 문자가 새겨져 있는 걸 보면 문신처럼 되게 멋있게 잘 보입니다. 여기 모터 부분에는 총이 되는 부분이었고요. 여기 총알이 같이 동봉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접어서 돌리면 오토바이 바퀴가 되게 잘 굴러가요. 진짜 vehicle 하나는 정말 잘 뽑아놓은 제품인 것 같아요. 제가 이 오토바이 세자매 제품은 뭔가 비율 면에서도 그렇고 가격대가 사실 지금 중고인데도 조금 구하기가 애매한 그런 제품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 라인업 제품을 모으는 걸 좀 포기하고 있었는데 이번에 또 지인분이 나눔을 해주시는 바람에 뜻밖의 득템을 했습니다. 그래서 또 이걸 만져보고 나니까 또 알씨랑 엘리타원 같은 모양이 또 탐이 나더라고요. 사실 이거랑 색깔만 다르고 얼굴만 다르지 거의 똑같이 생겼는데 뭔가 모아서 이렇게 세 개 다 색깔 다른 오토바이를 두면 되게 멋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요 근래에 다시 중고장터를 뒤적거리고 있는데 아직까지도 가격대가 조금 애매해서 조금만 더 기다려보는 걸로. 네, 오늘 되게 간단하게 오토봇의 크로미아라는 캐릭터를 리뷰해봤는데요. 제가 처음으로 오토바이 비클을 가져서 정말 색다르고 좋은 경험이었던 것 같아요. vehicle 모드도 그렇고 로봇 모드가 기존에 갖고 있던 자동차나 전투기 모델에 비해서 되게 다른 변신을 가지고 있어서 정말 좋은 경험을 했습니다. 이렇게 가지고 계신 분들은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이번에 스튜디오 시리즈로 또 이 세 자매가 같이 들어있는 제품이 있는데 솔직히 그 제품보다는 이게 더 나은 것 같아요. 차라리 소장을 한다면 옛날 트랜스포머 패자의 역습 라인업 제품을 구매하시면 어떨까 합니다. 물론 가격대가 조금은 개별적으로 사기는 좀 비싼 감이 있지만 오히려 조형이나 몰드가 되게 잘 나와서 디럭스급 중에서도 엄청 잘 뽑은 것 같아요. 사실 요즘 나온 그 스튜디오 시리즈는 도색이 이렇게 안 되어 있어서 좀 실망할 수가 있어요. 그것도 조형이 좋지만 저는 여기 무비 시리즈 라인업을 되게 추천드립니다. 혹시나 기회가 되시면 한번 구매해 보시고요. 아니면 그냥 이렇게 리뷰로 그냥 대리만족 하시는 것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네, 이번에도 지인 덕분에 좋은 리뷰를 하게 되었는데요. 다음에도 다른 제품으로 더 유익한 정보를 제공해 드리겠습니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